자, 오늘은 행렬의 덧셈, 뺄셈, 실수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뭐 전혀 어렵지 않은 부분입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 뭐 초등학교 때 배웠던 덧셈, 뺄셈, 그다음 곱하기만 잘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것. 그냥 행렬의 형태로 더하기, 빼기, 곱하기를 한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행렬의 덧셈, 뺄셈인데, 자, 두 행렬 A, B를 더한다라는 얘기는 각 성분끼리 자, 이렇게 더해 주시면 됩니다. 두 행렬을 뺀다라는 얘기는 각 성분들끼리 이렇게 빼줘서 요 2 곱하기 2 행렬을 그대로 유지시켜 주시면 돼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다음에 행렬의 덧셈의 성질, 우리가 실수 덧셈의 성질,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하죠. 자, 여전히 A 더하기 B나 B 더하기 A 교환법칙, 뭐 이런 결합법칙 성립한다라는 것. 자, 그 다음에 0행렬은 우리가 실수 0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성분이 0인 행렬을 우리가 0행렬이라고 하고, 자, 여기 보기에 나와 있죠. 자, 행렬 A에다가 0행렬을 더해주거나 뭐 0에다 A를 더해줘도 우리가 A가 되더라. 실수 A에다가 자, 0을 더하나, 자, 0에다가 실수 A를 더하나, 자, 그 결과는 A가 되더라. 자, 마이너스 행렬 A. 자, 요거의 의미는 모든 성분의 부호를 바꾼 겁니다. 자, 행렬 A가 A, B, C, D가 있다라면 마이너스 A라는 모든 성분에 마이너스를 붙여준 것. 자, 따라서 행렬 A와 마이너스 A라는 행렬을 더해주면 자, 0이 되겠죠. 실수 A와 마이너스 A라는 실수를 더해주면 0이 되듯이, 자, 행렬도 실수의 성질이 그대로 적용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행렬의 실수배. A라는 행렬에 K를 곱한다라는 의미는 요 K가 각 성분으로 이렇게 분배돼서 들어가서 자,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것. 자, 어렵지 않죠. 자, 행렬의 실수배의 성질. 자, 1번에서부터 3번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고 요 다음에 우리가 풀어볼 문제들을 보면 전혀 어렵지 않게 부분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137번 보도록 하죠. 자, 행렬 AB가 있을 때 다음을 만족시키는 행렬 X를 구하여라. 자, 행렬의 덧셈 뺄셈은 실수랑 똑같다라고 했어요. 자, 요 아이를 요 문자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고 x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배 법칙해서 풀어보도록 하죠. 이렇게 될 거고 x만 남겨보도록 할게요. 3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x죠. 나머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 넘기면 여기는 2a가 될 거고 마이너스 2b. 자, 마이너스 붙인다. 요 x라는 아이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여기서 자, a라는 아이가 뭐였죠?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자, 우선은 실수배 마이너스 2라는 아이를 행렬 자, 여기에 곱했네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2를 또 행렬 b에다가 곱했습니다. 이렇게 이젠 실수배 요 마이너스 2는 모든 성분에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12, 자, 6, 18, 12. 자, 플러스 2도 모든 성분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2 곱하기 0, 0이고 6, 마이너스 12, 자, 18. 자, 두 행렬을 더할 거다. 각 성분들끼리 더할 겁니다. 자, 얘는 얘랑, 자, 6은 6끼리, 18은 마이너스 12, 12는 18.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38번 보도록 하죠.
자, 역시 연립 1차 방정식 풀듯이 풀어주시면 돼요. A 마이너스 2B가 이렇게 주어졌고 2A 플러스 B인데 우리 B를 소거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요 식에다가 양변에 곱하기 2를 해보도록 할게요. A, 자, 플러스 2B, 4 마이너스 8, 자, 마이너스 60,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는 두 식을 이렇게 더할 것이다. 그래서 요 마이너스 2b와 2b를 소거할 거다. 자, 5a가 되겠죠? 자, 각 성분끼리 더할 거예요. 1은 4랑 더할 거고, 자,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8이랑 더할 겁니다. 자, 6은 마이너스 6이랑 더하면 0이 될 거고, 5는 10이랑 더하면 15. 자, 1차 방정식 풀듯이 똑같이 우리 양변을 5로 나눠줄 겁니다. 곧 5분의 1을 곱해주겠죠? 자, 5분의 1을 곱해준다는 얘기는 자, 요렇게 5분의 1의 실수배를 한다라는 이야기. 자, 요거에 대한 결과는 자, 여러분들께서 직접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39번 보도록 하죠. 행렬 3개가 주어졌고 PA 더하기 QB는 C가 되더라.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행렬 A에다가 P를 곱했습니다. 바로 한번 해볼게요. 2P 모든 성분의 P를 곱할 겁니다. 여기는 0이 될 거고 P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B에는 Q를 곱했습니다. 자, Q를 곱했다. 자, 모든 성분의 Q를 곱할 겁니다. 3Q, 4Q, 자, 2Q 마이너스 Q. 자, 두 개를 더했다. 자, 각 성분끼리 2P 더하기 3Q. 자, 1항 2열 P랑 4Q, P 더하기 4Q. 자, 0 더하기 2Q겠네요. 자, P 더하기 마이너스 Q, P 마이너스 Q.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고, 자, 요 놈이 뭐가 되더라? 마이너스 1, 2, 2 마이너스 3이라는 행렬과 같더라. 두 행렬이 같다라는 얘기는 각 성분이 서로 같다. 자, 연립 방정식 이용해서 우리가 PQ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행렬이라는 단어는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닙니다. 잘 정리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행렬의 곱셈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 조금 어렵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 보도록 하시죠.